꽉 끼면은 이제 꼬투티 현상이 발생되거든요. 이런 약간 샬랑샬랑 거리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스타일 멘토 살츠 깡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을에 입기 좋은 베이지, 그레이 슬랙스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입고 있는 기본 슬랙스부터 와이드 슬랙스까지 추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가을 남친룩, 미니멀 룩하면 이런 슬랙스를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집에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보면 블랙, 아이보리는 많잖아요. 하지만 이런 그레이, 베이지 슬랙스가 하나 더 추가가 된다면 좀 더 가을스러운 분위기, 좀 더 매력적인 코디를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슬랙스를 고를 때 딱 이 부분만 주의를 하시면 좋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허벅지가 많이 끼진 않는지, 그리고 꼬투티가 없는지 이 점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다음 두 번째는 슬랙스가 주는 원단감의 느낌이 어떤지 이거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내 스타일에 맞는지, 네 번째는 내 핏에 맞게 기장을 어떻게 수선하면 좋은지 이런 걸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 슬랙스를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무신사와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픽사이트에서 슬랙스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작년부터 운영을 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이트 운영하니까 여기서 홍보하려고 슬랙스 갖고 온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아시는 브랜드에서 주는 그런 광고가 아니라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을 픽사이트에서 브랜드에 연락을 해서 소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아이템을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좋은 거고요. 그리고 브랜드에서는 판매된 만큼만 수수료를 지급을 하기 때문에 광고비가 들지 않아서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좋고 브랜드도 좋고 저도 좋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품을 딱 홍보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제가 직접 고르고 가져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어떤 점이 좋고 어떻게 고르면 좋은지, 꼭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슬랙스를 고를 때 이 점을 참고하면 좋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제가 입고 있는 수아레 슬랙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가성비 슬랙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옆에 보이시는 삼만 원대가 픽 혜택가고요. 여러분들이 슬랙스를 고를 때 소재를 한번 잘 봐야 돼요. 소재는 일반적으로 폴리, 울, 레이온 등등 다양하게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폴리로 돼 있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광택감이 살짝 있고요. 이런 폴리는 이렇게 움직였을 때 신축성도 좋고요. 그리고 살짝 묵직하기 때문에 편하게 좀 활동적이게 활용할 수 있는 슬랙스예요. 이런 폴리에 살짝 광택감이 있는 슬랙스는 저처럼 스니커즈나 좀 미니멀, 깔끔한 룩에도 잘 어울리고요. 운동화나 니트나 맨투맨과 매치해도 좋은 캐주얼한 슬랙스입니다. 대신 이런 폴리 소재의 단점은 울처럼 찰랑거리지가 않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그런 면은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운 슬랙스라기보단 좀 가성비 좋고 여러분이 좀 데일리하게 활용하기 좋은 슬랙스예요. 슬랙스 핏이 허벅지가 너무 꽉 끼거나 아니면 엉덩이가 꽉 끼면은 이제 꼬투티 현상이 발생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 슬랙스 핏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스타일까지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입은 이런 수아레 슬랙스는 허벅지와 엉덩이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서 허벅지나 엉덩이가 살짝 있는 분들도 입을 수 있는 바지예요.
허리 밴딩 라인을 보시면 일반적인 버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부분에 보시면 고무줄로 허리 밴딩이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장단점이 있는 게 배가 어느 정도 나와도 입고 벗고 그래서 좀 편하게 활동할 수 있는데요. 단점은 넣입했을 때 이런 고무 밴딩 디테일이 그대로 보이니까 스타일적으로 디테일적으로 좀 아쉬운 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허리가 밴딩이 있으면 허리가 딱 맞더라도 벨트를 좀 느슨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또 단점이 이 부분이 살짝 벌어지더라고요. 하지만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 분들은 활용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템을 정리를 해보자면 고급스러운 그런 슬랙스 맛은 아니지만 가성비 좋고 활동성 좋고 구김이 안 가기 때문에 데일리 기본 슬랙스 찾는 분들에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엠엠지엘의 그레이 와이드 슬랙스입니다. 어떠신가요? 딱 입는 것만으로도 다리가 길어 보이는 와이드 슬랙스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레이 컬러의 와이드 슬랙스 굉장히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앞에 소개해드린 수아레 슬랙스가 tapered 느낌의 기본 슬랙스라면 이 아이템은 미니멀, 감성진 느낌으로 코디하기에 좋은 그런 슬랙스입니다. 가격은 픽 혜택가로 오만 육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소재는 폴리와 레이온이 혼방된 소재감입니다. 폴리 백으로 된 소재보단 레이온이 혼방되다 보니까 조금 거칠면서 이렇게 약간 부들부들되는 이렇게 찰랑거리는 그런 느낌의 소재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와이드한 핏감으로 입었을 때 이런 약간 샬랑샬랑 거리는 그런 슬랙스입니다. 핏감은 엄청 넓은 그런 와이드 팬츠가 아니라 semi wide fit의 와이드 팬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허벅지, 엉덩이 부분은 좀 핏하게 잡아주고요. 허벅지부터 밑단까지 여유롭게 스트레이트로 쭉 뻗은 핏이에요. 개인적으로 요즘에 이런 핏이 가장 유행이고 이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허리 부분을 잡아주기 때문에 다리, 허리 라인이 좀 길어 보일 수가 있고요. 저는 수선 없이 입으니까 신발에 딱 걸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와이드 슬랙스를 입을 때는 이렇게 좀 루즈하게 연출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벅지 부분은 살짝 여유가 있어서 허벅지가 굵으신 분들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엉덩이 부분은 조금 타이트하기 때문에 엉덩이가 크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허리에 밴딩은 없는데 허리가 핏하게 잡아주니까 저는 괜찮은 것 같고요. 하지만 또 이 제품도 이 버클 부분이 살짝 뜨기 때문에 벨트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슬랙스는 어떻게 코디해야 돼 많이 궁금해 하시잖아요. 캐주얼한 무드보단 저처럼 셔츠나 니트랑 매치해서 좀 미니멀한 감성으로 스타일링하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핏감은 아주 훌륭하다. 하지만 이 엉덩이 부분은 조금 타이트하니까 엉덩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좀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니멀 감성진 코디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레가시의 베이지 와이드 슬랙스입니다. 레가시는 슬랙스 핏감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일단 보시면 가장 큰 장점은 컬러감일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이 정도 컬러감에 와이드한 핏감을 찾기가 쉽진 않거든요. 이런 베이지 슬랙스는 저처럼 아이보리나 아니면 가을에 어울리는 컬러와 조합을 했을 때 코디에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가격대는 오늘 준비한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높아요. 육만 팔천 원입니다. 가격 높은 만큼 과연 값어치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소재는 폴리 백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폴리 느낌이 아니라 자세히 가까이 와서 딱 보시면 질감이 느껴져요. 약간 사선? 빗살무늬 토기 느낌의 질감이 느껴집니다. 이 부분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질감 때문에 캐주얼한 무드에도 잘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소재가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런 질감이 있고 찰랑거리는 느낌은 있어서 이 부분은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핏감은 딱 입었을 때 와이드한 슬랙스를 입었다기보단 살짝 세미 와이드 아니면 슬림에서 조금 더 여유 있어진 그 정도 느낌이 될 것 같아요. 허벅지랑 엉덩이, 허리 부분은 타이트하게 잡아주고요. 허벅지 부분도 사실 엄청 여유롭진 않아요, 와이드 핏감에 비해선. 근데 이쪽도 쭉 가다가 종아리부터 넓어지는 이런 핏감을 입게 된다면 오다리가 약간 커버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종아리랑 밑단 부분이 살짝 여유가 있어서 걸었을 때 마찬가지로 이런 찰랑찰랑 네, 이런 찰랑찰랑 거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와이드 슬랙스는 저처럼 스니커즈에 살짝 떨어지게 여유롭게 이렇게 입는 게 가장 이뻐요. 버클은 다른 제품에 비해서 좀 더 견고하게 잡혀 있는 것 같고요. 하지만 이 살짝 벌어지는 거는 이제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리고 허리 부분은 이제 밴딩은 없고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편입니다. 끝으로 좀 총평을 해보자면 핏감은 굉장히 좋다. 그리고 컬러감이 매력적이다. 이런 컬러감은 찾기 쉽지 않다. 그렇다고 해서 가격대가 높은 만큼 큰 디테일은 보이지 않는다. 네, 하지만 이 컬러감과 핏감이 이뻐서 미니멀한 tone on tone 코디를 이쁘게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좋은 제품이 될 것 같다 라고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개해드릴 슬랙스는 무탠다드 그레이 와이드 슬랙스입니다. 무탠다드 슬랙스 하면 사실 굉장히 유명하고 하나쯤 모두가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보시면 와이드 슬랙스인데 밑단에 슬릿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가격 대비 디테일 이런 걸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격은 삼만 원대에 판매한 제품이고요. 원단은 피알 원단이에요. 폴리랑 레이온이 혼방되어 있는데요. 앞에 소개해드렸던 엠엠지엘과 비슷한 원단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부들부들 찰랑찰랑 거리는 그런 원단이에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살짝 패턴이 은은하게 있습니다. 기본적인 그레이로 매끈한 느낌이 아니라 화이트 컬러로 살짝 패턴이 느껴져요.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고 교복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지만 핏감 자체가 와이드 슬랙스이기 때문에 교복 느낌이라기보단 요 정도 패턴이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핏감을 또 보여드리자면 허벅지랑 엉덩이 부분은 굉장히 핏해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 중에서는 굉장히 핏합니다. 허벅지도 쭉 떨어지다가 종아리부터 넓어지는 스타일이에요. 사실은 와이드 슬랙스라기보단 부츠컷에 가까운 핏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허벅지가 굵거나 엉덩이가 크신 분들은 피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좀 마른 체형 그리고 보통 체형이 입었을 때 다리가 길어 보이고 이쁜 핏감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기장은 저는 수선 없이 입었는데 신발을 다 덮고도 거의 밑창까지 내려오는 그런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좀 길게 나온 편인데요. 슬릿이 벌어지다 보니까 바닥에 닿지 않고 이런 느낌으로 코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슬릿이 있는 슬랙스를 코디할 때는 발등이 높은 신발보단 발등이 낮은 납작한 신발을 매치해야 가장 이쁘게 스타일링할 수가 있어요.
허리 부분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만족스러운 허리 밴드예요. 버클 부분을 앞쪽으로 쫙 빼서 벌어지는 걸 최소화했고요. 그리고 허리 밴드를 옆으로 히든으로 넣어서 넣입을 하더라도 깔끔한 핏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버클이 나와 있다 보니까 beltless에서 스타일링 하더라도 이쁘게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총평! 가격 대비 디테일이나 원단감은 굉장히 좋다. 하지만 이 원단의 컬러, 이 질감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 하지만 이 허리 디테일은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사실 가성비는 오늘 소개한 제품들 중에서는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을에 활용하기 좋은 베이지와 그레이 슬랙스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리뷰를 참고하셔가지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템뿐만 아니라 다른 괜찮은 아이템 본 게 있다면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댓글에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